이번에는 인칭과 그에 따른 어떤 동사를 한번 알아봅시다. 자, 인칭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지칭하는 것. 그것을 우리는 인칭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일 인칭, 그리고 이 인칭, 그리고 삼 인칭, 이렇게 총 세 가지의 인칭으로 나뉘어지는데, 이 인칭마다 하나인 단수가 있고 그리고 복수가 있다는 거. 단수는 하나를 말하고 복수는 둘 이상을 복수라고 말해요. 그래서 일 인칭의 단수 I, 일 인칭의 복수는 we, 우리라고 하는 말. I는 나. 이 인칭에도 역시 하나 단수가 있고 이 인칭에도 복수가 있어요. 그래서 you라고 하는 말은 하나, 그래서 너라는 말이 되겠고, 똑같은 you라고 하는 말인데 이때는 너희들, 여러 사람을 말하죠. 삼 인칭에도 역시 복수가 있다는 것. 그래서 they라고 하는 단어, 그들, 여러 사람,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people, 사람들, 그리고 아이들, children, 그리고 또 he and I, 즉 그와 나, 두 사람 이상이면 복수. 그리고 명사에다가 s를 붙이면 이것은 둘 이상을 나타내는 말. 그래서 이러한 단어는 다 뒤에 뭘 쓰느냐? 그냥 동사를 붙여줘요. 또는 have라고 하는 단어를 써주고, 그리고 do라고 하는 단어를 써줘요.
그런데 삼 인칭의 단수가 있어요. 삼 인칭 단수. 어떤 단어가 있냐? He, she, it. 그리고 한 사람의 이름. 그리고 사물 하나. 또는 my, your, his, her 이란 단어 다음에 한 사람. 이런 걸 삼 인칭 단수라고 하고, 이 단어 다음에는 has라는 단어를 쓰고 동사에 s를 써주고 그 다음에 do가 아니라 does를 쓴다는 거. 이게 바로 삼 인칭 단수라고 해요. 삼 인칭 단수. 그래서 예문을 하나 적어볼까요? 자, we, 우리는 drink, 마신다. water, 물을 마신다. we라고 하는 단어 다음에는 동사 그대로 써줘요. 단, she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면은 drink라는 단어에다가 뭘 붙이느냐? S를 붙여줘요. 그래서 she drinks water. 자, 또 my brother, 나의 남동생, 형, 역시 한 사람일 때는 역시 걷는다. walk에다가 s를 붙여줘요. 그런데 my brother에다가 s가 붙으면 이것은 나의 형 또는 동생 들이란 말이 돼요. 여러 명이니까 그냥 동사만 써주면 돼요. walk. 그래서 어떨 때 s를 붙이고 어떨 때 s를 붙이지 않는가를 잘 기억하면 되겠죠.